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공군과 보잉이 함께하는 차세대 훈련기 T seven A 레드호크 프로젝트의 최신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미국 공군의 핵심 훈련기 T seven A 레드호크는 현재 미국 공군의 오래된 티 삼십팔 탈론을 대체할 최첨단 훈련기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완벽해 보이는 이 비행기에도 몇 가지 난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야 새로운 해결책을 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T seven A 프로젝트는 사실 처음부터 순탄치 않았습니다. 원래는 이천십팔 년 프로그램이 시작되면서 이천이십삼 년쯤 초기 작전 능력을 확보할 예정이었지만 현재 일정은 무려 이천이십칠 년으로 밀린 상태입니다. 개발 지연은 미국 공군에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구형 티 삼십팔을 더 오래 사용해야 하며 새로운 조종사 훈련 프로그램에도 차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T seven A 프로젝트는 왜 이렇게 지연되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보잉이 체결한 고정 가격 계약 때문입니다. 보잉은 이천십팔 년에 이 계약을 체결했으며 이는 회사가 비용 초과분을 모두 감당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결과적으로 보잉은 이미 이 프로젝트로 인해 십억 달러 이상의 손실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미국 공군이 보잉과 새로운 방식으로 협력하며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체 어떤 변화가 생긴 것일까요? 미국 공군은 이번에 아주 흥미로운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기존 계약의 틀은 유지하되 보잉에게 추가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T seven A의 성능을 더욱 개선하고 개발 속도를 높이겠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접근 방식의 핵심은 추가적인 시험 항공기 네 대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이 항공기들은 미션 시스템 평가와 편대 비행 등 다양한 테스트에 투입되며 최종적으로는 공군의 훈련 프로그램 개발에 활용될 것입니다. 미국 공군은 이를 통해 초기 작전 능력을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로 앞당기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또한 이번 협력에서 흥미로운 점은 미국 공군이 보잉과의 관계를 재정비하며 새로운 협력 모델을 제시했다는 점입니다. 기존 계약 구조에서는 보잉의 우선순위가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에 있었다면 새로운 협력 방식은 비행기 성능을 최대화하고 미국 공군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헌터 국장은 이번 변화로 미국 공군과 보잉의 목표가 다시 일치하게 되었으며 이는 앞으로의 성공에 큰 자신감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공군과 보잉은 T seven A를 어떻게 더 나은 기체로 만들려고 할까요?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기체의 비행거리를 늘리는 것입니다. 미국 공군은 현재 테스트에서 T seven A가 설계보다 훨씬 더 긴 비행거리를 제공할 수 있음을 확인했지만 이를 실현하려면 추가 비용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미국 공군은 보잉에게 추가 자금을 제공하여 이 성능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이는 단순히 계약 조건을 넘어선 새로운 협력 방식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또한 T seven A는 최신 디지털 설계 방식을 채택하여 개발 초기부터 혁신적인 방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는 테스트 과정에서 설계의 오류를 최소화하고 문제를 신속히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는 곧 대한민국의 티 오십 골든 이글과의 새로운 경쟁이 시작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는 서로를 성장시키는 긍정적인 경쟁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앞으로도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